자, 시작!
이렇게 되나요?
아, 타이밍 맞죠.
해요. 빌드 하세요. 앞에 편집할 거니까.
어, 자동
어디가?
제가 좀 약간의 선물을 준비했는데 계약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안 한 걸로 담은 걸로 한다.
어,
문구류라 가지고
네.
음,
제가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엄 대표님
어, 각자 컨셉이, 컨셉이 있는 거예요?
저 안 줘도 되는데.
이건 아드님 주시고
어.
와,
이거는 이제 대표님 아드님 따님 주시고.
와, 감사합니다.
삼남매. 우리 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하도 엠비티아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어, 푸들님이 좋아했겠다.
엠비티아이, 이게 엠비티아이 키링이거든요.
오.
아, 제일 리액션 좋으신 분 안 왔네.
그러게, 이거 완전 좋아하실 텐데.
끝났을 텐데.
잘 쓰겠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제가 공룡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를 깜빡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안에 랜덤이에요?
아니요, 그 엠비티아이 알파벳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다 이 여덟 개 다 들어가.
그래서 내, 내 엠비티아이 맞는 거를 음. 조립하시면 돼요. 너무 애들 게 없어가지고 찾아보니까 그게 그나마 옷의 용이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오, 키감이 있는데요?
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또 소리 치겠네.
어, 이거.
음. 아니 근데 이거를 어디서 수급을 해요?
요즘에.
사요 그냥? 온라인에서?
그러니까 저희 도매처가 좀 많거든요.
어, 완성된 거 보면 윤 대표님 아이엔에프피예요?
네. 인팁하고 인프피 왔다 갔다 합니다.
아이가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이게 아이들 속에서는 이가 되고 이들에 있어서는 그냥 아이가 돼요.
선택적. 아.
그래도 숨 막히는 건 못 참으니까.
각, 각,
맞아요.
아.
어색한 거 싫으니까 내가 나라도 말 꺼내자 이건데.
아, 아.
대표님 그 친구분들이랑 만나면 엠비티아이 얘기를 해요?
저희 때는 안 하죠.
나 궁금해서.
저희, 저희 또래는 안 하죠.
그러니까 아, 안 할 거 아니야. 맞죠?
혈액형이나
해요? 저희 안 하세요?
근데 요즘, 요즘에
안 하죠.
우리도
전혀 안 하죠.
우리도 안 해, 우리도 안 해.
젊, 젊은 여성들은
우리도 안 해. 해요.
하, 하는데?
일단 기본 하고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이랑.
하, 하죠.
그러니까요.
어, 안 하나?
어,
이게 뭐 서울하고 지방의 차이인가?
해요.
네.
남자, 남자애들이랑 있으면.
남자들 여자애들 다 하는.
예.
어.
어.
제 친한 동생이 팔십팔 년생이거든요. 엠비티아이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
결혼하고 안 하고 차이 아닐까요, 지금?
아.
사람마다 다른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저희 부장님도 저랑 동갑이긴 하거든요.
어.
근데 면접 볼 때 엠비티아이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아, 면접 볼 때 물어봐요?
저랑 같이 있으면. 우리 피디 엠비티아이 물어봤잖아요.
와. 아.
일단 자, 이제 잡담은 끝나고 우리가 이제 삼 차 미션을 오늘 결과를 발표하는 날이죠.
네.
근데 지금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듯이 삼 차 미션도 모두 다 통과를 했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그 삼 차 미션 통과를 했지만 좀 아쉬운 분들이 있어요. 타이거님 같은 경우는 사천이백 개 정도 하셨는데 사실은 우리가 육천이백오십 개가 넘어야 성공인데 우리의 전제가 있었죠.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하면 프리 패스다. 어, 항상 일 등 하고 계십니다. 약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인데 어떻게 섭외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투표를 하시더라고. 투표를 모은다고 삼십, 사십 분 섭외했는데 갑자기 다른 분이 막 한 육십 명을 섭외해서 <laughs> 일 등이 돼버렸어. 그럼 이제 사천 개에서 거의 한 삼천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어, 꽤 많은 양이기 때문에
이 주 동안 링크드인의 새로운 기능을 또 알았기 때문에
아,
어, 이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잘 활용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새로운 기능 나왔으니까 가능하죠. 한 번만 작업해 놓으면 동일한 카테고리의 분류를 다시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은 제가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거의 한 한 달 보름 가까이 했잖아요. 제가 궁금한 거는 지금 주문 건수는 행곰님이 일 등이거든요. 행곰님은 지금 어떻게 판매를 하고 계신지 링크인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가공을 하려면 그 팔리는 거 제품 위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무가공으로 올리는 거는 순익 일 퍼센트만 보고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수익을 따져보면 뭐 십 원 남는 것도 있어요. 십 원 남는 것도 있고 마이너스 나는 것도 있고 그러긴 한데, 어쨌든 처음 저희 공유됐던 코드보다는 한 오십 개 정도가 더 팔린 것 같아요. 코드만 보-, 본다고 하면 지금 칠 개월째 거의 안 팔리고 있다가 이번에 링크윈하고 셀리어스 이용하면서 이게 매출이 확 떴, 떴단 말이에요. 그 수익과는 별도로. 그랬더니 어쨌든 싸게 잘 팔리니까 뭘 자꾸 띄워주나 봐요. 그러면서 광고도 하시겠어요 이러고 자기네들이 부담해갖고 뭐 십 퍼센트 해서 뭐 해주겠다 뭐 그런 것도 오고 그러거든요. 일단은 팔리니까 이게 등급이 갑자기 확 올라가서 더 잘 팔리는 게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렸던 게 계속 잘 팔리고 있어요. 이번에 링크윈 쓰면서 생각보다 수익 많이 안 남아도 되고 이제 프로그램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좀 기준을 잡았고, 근데 생각보다 그 가격이 싸니까 열 개, 오십 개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데서 오천 원, 육천 원이 남거든요. 품절 나는 거는 사실 그 어쩔 수 없긴 한데 가끔 있는 대량 주문건에서 오, 육천 원 받으니까 뭐 그 나머지가 다 똔똔 돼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무서워서 못해요. 제가 아무리 어, 그거를 좀 try를 하라고 해도 잘 못합니다. 킹콩님은 약속대로 그래도 삼백 개씩 계속 하긴 하더라고요. 어, 뭐 어떤 마음으로 계속 했나요? 본인이 되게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
이기 때 못했던 그 가공을 <laughs> 지금이라도 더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기 때 가공을 왜 못하죠?
다 못했냐고요? 아, 그, 거,
의지의 차이인가요? 상황의 차이인가요?
그때는 이제 가공하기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가공하기가 어려웠어요. 그 일일이 가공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혼자 벅차기도 하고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하는 여건이 되니까 조금 하게 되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그 위기를 겪었잖아요. 저 킹콩님이 제일 가공을 많이 했었어요.
삼천 개, 이천 개도 못했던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한 삼 개월 했잖아요, 그때. 그냥 촬영만.
그쵸. 네, 맞아요.
그나마 킹콩님께서 삼천 개 근저리까지 갔지만 한 달 보름 됐는데 지금 거의 한 육천 개 가까이 가래, 가공했잖아요. 이기 때는 사실 상상할 수 있었나요?
가공을 한다고 해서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다르게만 일단 해서 올리자라는 생각으로 변화해서 막 많이 하니까 확실히 더 매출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들 조금 떨어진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그래도 올랐어요. 체감상 한 삼십 퍼센트는 늘은 것 같아요.
그게 링크인을 혹시 써서
어, 링크인이 한 이십 퍼센트?
아.
네, 제가 딴 채널을 늘려서 그것도 십 퍼센트 늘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에이아이 필터 있잖아요.
아.
그 낚시 용품이 특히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시-, 이제 그거를 맞춰서 올렸더니 진짜 팔리더라고. 어, 그래서 지금 저도 구월, 시월 하면은 선풍기망 이렇게 정, 몇 개 정해져 있어요. 그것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거 막 빨리 올리려고 저는. 그게 좀 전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항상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많은 양의 데이터들. 일일이 내가 사람이 눈으로 보고 봐도 부정확해요. 맞잖아요. 한 개씩 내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시장 파악을 한다 해도 그게 정확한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함정에 빠지면 안 돼요. 가공도 그렇고 뭐 시장 조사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 이 제품이 팔릴까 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가격, 초보 셀러들이 가장 신경 쓰는 마진, 내가 찾는 키워드에 검색을 해. 한 이 정도 하네? 와, 이거 얼마 남겠네. 이렇게 단순 계산하거든요. 그렇게 계산해서 만약에 팔리는 시장이면 전부 다 떼돈을 벌었죠. 아까 말했듯이 일단은 완벽하다라는 것들에 대한 정리를 깨야 돼요. 일단 많이 해야 됩니다. 뭐 육 개월 또는 뭐 한 십 개월 이 정도에 대해서 내가 돈을 꼭 굳이 안 번다라고 생각하는 건 웃기지만, 그러니까 막 십 개월 안에 무조건 얼마 벌겠다라는 것보다는 앞으로 내가 오 년 동안 이거를 조금 더 여기에 살을 붙여서 뭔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되게 단단해야 되잖아요. 최대한 틀릴 확률을 가지를 많이 쳐내고 이제 그 뿌리에서부터 뭔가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한 팔 개월, 십 개월, 육 개월 또는 누구 많게는 일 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많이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봐봐요. 우리가 원본으로 그때 등록했잖아요. 막 분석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고로 생각하면 원본으로 그대로 올리면 누군가 셀리어스 팔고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묶여야 정상이고 그럼 최저가야지만 나가는데 주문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일곱, 여덟 명이 느끼는 똑같은 경험이잖아요. 올리면 묶이니까 최저가야 된다라는 지식적인 것보다 이 여덟 명이 팔렸다라는 느낌이 중요한 거예요. 왜? 만 개의 데이터니까. 여기서 함정이 있는 거예요. 그게 만약 백 개의 데이터다. 그러면 느끼는 감정이나 변수도 더 적어질 거고 내가 완벽하게 만드는 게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어, 근데 그게 만 개가 돼버리면 그런 확률을 뭉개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일단은 잘 팔리는 디비를 뽑아야 돼요. 피로도 마찬가지예요. 생각해보세요. 제가 셀러 하면서 매출 높을 때 주문 들어왔던 이력들 마켓별로 쪼개는 것들 얼마나 좀 잘게 쪼개져 있었겠습니까? 그것들에 대해서 그대로 사입했어. 왜? 내가 팔았던 거니까 잘 팔릴 자신이 있는 거지. 근데 지금 필요 상품이 이천육백 개 정도 되거든요. 이천육백 개 중에 잘 나가는 코드들은 항상 재고를 많이 오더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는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그 이십 퍼센트는 계속 바뀌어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예를 들어 재고가 한 개 있어. 근데 그게 일 년 넘게 가는 데도 있어요. 제가 왜 이 변수를 말씀드리냐면 너무 깊고 너무 고도화된 알고리즘에 빠질 필요는 없다.
만약에 이 대량 등록을 선택을 했다라면 예를 들면 일 퍼센트라고 했지만 똑같은 지금 행고님이 팔고 있는 데이터를 팔 퍼센트로 자꾸 계속 핸들링했다 칩시다. 매출이 무조건 행고님이 높을까요? 장담 못한다는 거예요. 팔 퍼센트 파는 사람 그럼 행고님보다 지금 바짝 못 올리냐, 매출이 적냐 높냐의 그 갭은 절대 예측이 불가능한 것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셀러들은 이런 부분들을 계속 맞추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우리가 컨트롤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깔아놓은 것들에서 주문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마켓 등급도 높아지겠죠. 내가 뭔가를 끼워 맞추는 상황이 점점 적어지는 거예요. 나머지 변수들이. 보통 셀러들 이렇게 생각했어요. 에스이오 최적화시켜서 아, 등급이 필요하구나. 그럼 등급도 작업해야지. 다 모든 상황을 끼워 맞춰서 셀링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혼자 지쳐서 나가 떨어져야 돼요. 왜냐하면 내, 내 위주의 재료가 아무것도 없거든. 이제 필살기 이 주면 끝이죠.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은 오셔가지고 많이 물어보고 정말 많이 귀찮게 하면 좋아요. 식품 오이엠하고 그 인스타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시고 제가 보증하는 사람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막 직원 팔십 명, 구십 명 갖고 있는 마케팅 회사 규모는 클지언정 디테일을 몰라요. 그 대표는. 직원들 시켜서 그냥 블로그에 다 써. 의뢰해가지고 거의 다 그냥 개수로 이제 운영하는 마케팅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래야 돈이 되니까. 근데 이 대표님은 제가 옛날부터 봐왔고 본인 제품도 오이엠에서 팔았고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본질을 좀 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마케팅적으로. 사실 제가 이게 어레인지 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때 많이 활용하세요. 좋은 겁니다. 난 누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저는 더 빨리 성공했을 겁니다. 혹시 링크윈을 사용하면서 필요한, 더 필요한 기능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나요?
아직까지 없습니다.
없고.
필요한 거.
어.
어, 많은데? 이거 있었으면
한 삼백 개 중에 잘 생각해봐요. 한 세 개만 골라봐봐요.
제가 순간순간 떠오르거든요.
그럼 그때마다 카톡을 한 개씩 보내주세요. <laughs> 왜냐하면 개발을 할 거 그 수요나 피드백을 받아봐야 우리도 판단을 하니까. 외가리님.
저는 좀 많은데 솔루션에 도움이 될 만한 건지 내 개인적인 커스텀인지에 대한 굉장히 왔다 갔다 하긴 한데 좀 대체적으로 공감할 만한 얘기들 좀 해보면 이제 공급사별로 제외하는 거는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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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품 단위로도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그거.
어.
금지어라 아니면 상품을 제끼거나 단어를 제끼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만의 필터링인 거죠.
그렇죠. 뭐 십구 세나 그렇죠.
상품 필터링인 거죠.
예. 제외하는 필터링 뭐 그 정도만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뭐 크게 없는데 안 될 거 알지만 그 이제 판매 현황 십오 분씩 걸리는 것만 첫, 첫 화면에서 새로 고침 누르면 한번
아,
아, 십오 분 뒤에 또.
누르면 이제 뒤에 해야 되니까 조, 조, 조금 예.
그 주문 개수 말하는 거예요. 배송 주문 이거 이거
음.
예, 그래 그래.
숫자만 뜨는 거?
예, 예, 그것만 조금 이렇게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거 신규 주문에서 누르면 돼요.
아, 그냥 메인에서 그냥 보는 게 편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는 일단 제가 없었을 때 기능이 생긴 걸 보고 이 기능이 뭐지라고 의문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엑셀 보면 메모장처럼 이렇게 커서 이렇게 갖다 대면은 설명 간단하게 딱 뜨는 것처럼 그런 거 있으면은 솔루션 자체를 대표가 쓰는 게 아니라 직원이 쓸 수도 있는데 그때 이제 직원이 이게 뭐지라고 봤었을 때 이제 딱 설명이 간단하게 나올 수 있는 한, 한두 줄 정도 그런 거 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부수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링크윈에 지금 유료 기능도 쓰시는 게 여러분들밖에 안 씁니다. 아무도 안 써요. 그거를 이제 유료 결제 페이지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인터페이스의 설명이나 이런 부족한 것들을 다 넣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들어왔으면 샵마인에서는 한 삼, 오 분 정도 있다가 뜬단 말이죠.
음.
그래서 제가 빨리 링크인 가갖고 빨리 출근, 그러니까 여기 와야 되니까 빨리 이렇게 막 누르는데 안 떠요.
음.
<laughs> 갖고 그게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신규 주문 수집하는 거야? 아.
예, 눌렀을 때 바로 안 들어오더라고요.
왜 그러지?
예, 쿠팡에 들어가서 보면
신규 주문이요?
있고.
취소가 돼 있는데 링크에 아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바로 뜨지는
아니, 뭐 신규 주문이든 뭐든, 예. 예.
취소만 아니면 신규 주문.
신규 주문도.
신규 주문은
신규 주문도 그렇고 또
신규 지금 제가 어제 고객이랑 통화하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의 일 분 차이로 바로 떠요.
예. 네네. 어, 그래요?
마켓에 떠버리면 솔직히 링크에는 바로 들어가던데.
아니, 가져오기를 눌렀을 때 반영이 느리다 이 말이에요, 버튼이.
네. 근데 오늘만 조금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어,
우리가 어떤 시간으로 스케줄을 끌고 오는 게 아니고 주문 가져오기 눌렀을 때 우리가 에이피아이 통신에서 걔네 서버 있는 걸 바로 가져오는 거거든.
네. 그랬던 게 있고, 또 아까 말씀하신 그 금지어들 제외하는 것들. 아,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막 마음이 급해서 손님은 취소 눌렀는데 저는 취소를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이버 같은 경우에서는 송장을 갈아 송장을 넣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사실은 취소가 아닌 거잖아요, 링크윈 시스템에서는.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제 취소를 하려면 링크윈에서는 안 되니까 셀리어스로 가서 거기서 취소 요청을 눌렀단 말이에요. 요청 승인이 됐어요. 근데 링크윈에서는 그 남아있는 거예요. 그 송장 수집 그 페이지에 사, 예, 제품이 남아있어요.
계속 남아있다. 아.
그래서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와서 여쭤보려고.
아, 그걸 그, 결국 지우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그쵸. 제, 제외, 아, 그러면 될까요?
아, 그 고객센터에 얘기해서 캡처해서 지워달라고 해주세요. 아, 그게 취소 버튼이 있으면 더 깔끔하겠네요.
음.
그죠?
그쵸.
삭제하는 버튼.
네, 지.
주문이 이행되는 이 흐름 속에서 시점이 안 맞아서 계속 남아있게 되면 그런 것들을 지우고 싶다.
두 개.
요거는 근데 한번 고민해봐야 되겠다. 왜냐면, 야,
그쵸. 이게 엉킬 수가 있으니까.
공급사가 취소할 때 핸드폰으로 오긴 오거든요.
알, 알람이.
셀리어스 카톡으로 오긴 하는데 개인적인 성향인데 저는 핸드폰 그냥 이거 씨에스폰 거의 안 보거든요. 웬만하면 안 보는데 그 사이트에서 뭐가 알림이나 이렇게 나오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바로 있으면 바로 즉시 대처가 가능한데 그게 없으니까 놓치더라고요, 저는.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사이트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아예 계속 그게 떠요. 그냥 뭐 하나 누르면 뭐 계속 그게 공급사 알림이라고 해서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 안 볼 수가 없는 형태를 만들어 놨는데 제가 막 찾아서 보지 않는 이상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다.
네. 아니, 아, 끝나셨어요?
아, 끝났습니다.
끝나셨어요?
<laughs>
<laughs> 아.
무슨 말씀하셨어?
아니 보고서를 차라리 만들어서.
네, 한 이십 개 정도.
엑셀 그거 공유 폴더에 놔둬야 되겠네.
아, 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맞아요.
어, 맞잖아.
아. <laughs>
그 생각을 못해.
어.
그거 해놓으면 내가 계속 봐야 되니까 스트레스 받잖아. <laughs> 이만큼 쌓였으면 어떡해.
그 셀리어스에서 그 게시판 있잖아요. 그 답변에 답변, 답변이 되게끔 혹시 될까요? 아까 반품 같은 것도 뭐 문의가 있잖아요. 이거 언제 송장 입력돼요? 하면 곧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땡인 거예요. 그게 한 번밖에 답변이 안 되니까. 대대 답변 그게 기능이 없으니까 그 주문 번호 확인해서 눌러서 예, 막 그래야 돼가지고 그게 은근 많은 것 같아요.
이해됐습니다.
그 건이.
알겠습니다. 어, 그건 필요합니다.
저는 그 상품 등록할 때 중복 상품명 걸러서 체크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코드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복 코드. 저희가 가공을 하게 되면 코드는 같은데 상품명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품명이 다르죠.
그러면 이게 걸러낼 수 있는 그게 지금은 제가 못 찾아가지고 혹시 그게 있나요?
그렇게 오- 올려도 되지 않나요?
그게 이제 가능은 한데 제 같은 경우는 상품 코드는 하나만 올리기 쉽거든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상품명을 랜덤으로 해서 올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기존에 담을 때 이렇게 계속 세트 구성을 새로 해서 담으면 똑같은 게 계속 세트마다 똑같이 담길 수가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제 한 마켓에 계속 올릴 때마다 상품명을 랜덤으로 섞어서 올리면, 올리게 돼버리면 몇 개씩 이렇게 똑같은 마켓에 똑같은 상품이 이름만 다르다고 해서 몇 개씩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하고, 저는 웬만하면 한 마켓에 상품 코드 하나만 올라갔으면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어,
제 같은 사람이 <laughs> 있다면 예, 코드로 조금 발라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있을, 있을 수 있죠. 코드로 발라낸다. 음, 알겠습니다. 일단 변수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한, 네, 한번.
이 사 차 미션 이제 나가는 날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 차, 삼 차 미션을 했던 것과 동일하게 한 주에 천이백오십 개를 상품명 가공을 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점검일은 이 주 뒤죠. 구월 육일 날 팔천칠백오십 개까지 완료하는 것으로 목표를 잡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차 떼고 포 떼고 뭐 시간 버린 거 다 빼면 이제 마지막 필살기까지 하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한 한 달 보름 오십 일 만에 여러분들이 한 팔천 개 가공을 한 겁니다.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직원을 써서 운영을 해도 굉장히 괜찮은 플랫폼이거든요. 하여튼 여러 가지로 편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좀 활용해서 좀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